스카이라운지에서 광안대교를 부산 최초 써밋 이달 분양 청약 공고 나왔죠. 대연비치 푸르지오써밋 이야기입니다. 자, 보시면 대우건설이 부산에서 푸르지오 서밋을 처음으로 선보인다. 부산 시내 전체에서 푸르지오는 많은데 푸르지오 서밋은 처음입니다. 어디에? 대연비치에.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은 부산에서 분양하는 대우건설의 첫 하이엔드 브랜드이자 비수도권으로는 최초라고 합니다. 멋지죠? 네. 최근 부산 아파트 시장은 하이엔드 브랜드 분양 시장의 각축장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하고도 있고요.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는 비싼 마감재를 사용하고 호텔급 커뮤니티 시설을 조성하기 때문에 평당 공사비가 일반 브랜드보다 수백만 원이 더 들어간다. 당장 추가 비용 지출은 있지만 고급 브랜드 이미지가 향후 집값 상승에 견인할 것이란 기대로 브랜드업 이미지를 요구하는 재건축 재개발 단지가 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대연비치 자리에 들어오는 이 대연비치 푸르지오 서밋이 이제 청약 공고가 났습니다. 청약 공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총 이번에 일반 분양 나온 거는 391세대입니다. 391세대. 그럼 나머지 거의 900, 1000세대 가까이는 조합원들이 다 들고 왔다는 이야기예요. 일반 분양 나오는 거는 391. 가격 보고 여기서 지금 가격을 보시면 84 같은 경우에 84B 타입이 불렸는데 지금 공금액이 11억 7천입니다. 최고가가 11억 7천이에요. 그러면은 뭐 10억대 후반도 있고 11억 초반도 있고 11억 중반도 있는데 11억 7천은 지금 최고가입니다. 청약 공고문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입주자 모집 공고 청약 공고입니다. 일정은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특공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1순위예요. 예. 관심 있으신 분, 청약하실 분은 예, 이 날짜 기억하셔서 청약홈에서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지금 청약 공고문을 가져온 이유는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딱 보시면은 84B 타입, 84B 타입에서 102동의 2호 라인, 102동의 2호 라인. 제가 볼 때는 102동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20층 이상에서 11억 5천 나와 있습니다. 20층 이상. 단 6개밖에 없어요. 일반 분양 풀린 거는 84B 타입 102동 2호 라인에 6개밖에 없는데 20층 이상은 얘가 11억 5천입니다. 이 정도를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푸르지오 써밋 괜찮은 거, 그 view가 좀 나오는 것들은 11억 5천 중반 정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후분양이잖아요. 그리고 후분양이라서 입주가 내년도 4월 말까지가 입주거든요. 1월, 2월, 3월, 4월 넉 달 동안 입주 기간입니다. 더비치 푸르지오써밋 입주가 넉 달이고, 그러면은 그 안에 다 내야 돼요. 잔금을 전체 다를. 그럼 계약금 일단 10%를 먼저 내고, 11억이라면은 1억 1천만 원을 계약을 먼저 하고 입주할 때 내년 4월달 안에 나머지 10억 정도를 더 만들어야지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에 입성을 하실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뭐 그걸 담보로 해서 집단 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겠죠. 뭐 하시겠죠. 그렇게도. 그렇다 하더라도 내 돈이 최소한 뭐 5, 6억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그래도. 그리고 DSL 그리고 소득도 좀 빵빵해야지, 예, 대출 이자도 감당할 수가 있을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비치 푸르지오써밋 제가 102동을 말씀드렸는데 왜 102동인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자리입니다. 자, 여기가 광안리고 여기가 삼익비치죠, 그죠? 광안대교고, 그 앞에 보시면 여기 부경대 바로 위에 이 자리가 더비치 푸르지오써밋 이 자리입니다. 그 맞은편이 여기가 지금 남천동 메가마트 자리. 여기에 그 고층 주상복합으로 개발이 예정되어 있죠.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101동은 물량 나온 게 없고 지금 보니까 102동이 보이던데 84 같은 경우에 뭐 어느 정도 이쪽에서 광안대교 쪽의 view가 나올 것 같다. 뭐 확 트인 공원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광안대교 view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102동의 요 라인 정도. 제일 좋은 건 요 얘들이겠죠. 101동이 제일 좋은데 102동에 얘 정도 되면은 동향과 남향, 그러면은 동향 쪽으로는 광안대교 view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메가마트 자리에 뭐 초고층 주상복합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여기에서는 조망이 훼손되는 경우가 아마 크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광안대교의 영구 조망이 확보되니까 102동이 좋아 보인다 고 말씀드리는 거고, 103동, 104동 같은 경우에는 동향이라 하더라도 나중에 뭐 얼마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한 5년쯤 뒤에 메가마트 자리에 초고층 주상복합이 들어오면은 현재 보이는 그 view들이 다 아마 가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구 조망으로 보기 위해서는 뭐 102동, 101동 이 정도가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안대교를 광대view를 보려고 한다면 그냥 남향이면은, 예, 남향이면은 뭐 괜찮아요. 햇빛 잘 들어오고 뭐 이 동네 살고 싶다 그러면은 남향도 괜찮은데, 꼭 광대view를 고집한다면은 뭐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이쪽에 살면서 이 ocean view, 광대교 view를 욕심을 안 낼 수가 없잖아요. 예. 입주는 제가 내년도 4월달까지라고 말씀드렸고, 오신 김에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 지금 얘는 지금 입주를 했잖아요. 그죠? 입주해서 살고 있는데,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 이 남동향으로, 남천자이에서 남동향으로 보면 이제 이 광안대교 view가 나오잖아요. 그죠? 남동향으로 봤을 때 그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것들은 가격이 지금 보니까 12억 넘어요. 84 기준입니다. 12억 넘습니다. 여기에 뭐 삼익비치가 여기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쪽 동들은 크게 조망의 훼손 없이 남동향으로 광안대교 view가 나올 것 같거든요. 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남서향은 쌉니다. 10억대 있습니다. 11억이면 충분히 살 수 있어요. 남서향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남동향 같은 경우에는 남천자이 11억, 12억 언더로 매물이 없어요. 12억부터 출발을 하더라고요. 12억도 중반부터 출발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역시 여기서 ocean view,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것과 안 나오는 것의 차이가 크다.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찬가지로 적용을 했을 때 여기 더비치 푸르지오써밋 이 자리에서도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것과 안 나오는 것의 차이는 분명히 있을 것 같다. 이왕이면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그런 그 조망이 확보되는, 나중에 메가마트에 뭐가 들어오더라도 조망이 확보되는 그런 것들이 더 나중에 가치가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청약 공고는 떴고요. 예, 뭐 가격대는 그 정도니까 요거는 뭐 현금 운용 능력이 좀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중심으로 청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완판 여부에 대해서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완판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단기간에 좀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뭐 될 것 같아요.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1순위, 2순위, 순위 안에서 다 될 거라고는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만은 뭐 뒤에 무순위라든지 줍줍이라든지 해서 다 팔리기는 팔릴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좀 애매하긴 한데 84B가 11억 정도라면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무사히 다 팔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남천자이가 아직까지 미분양 남아있어요. 남천자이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 거예요. 남천자이도 지금 저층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미분양이 있거든요. 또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도 저층 같은 경우에는 아, 그 돈 주고 거기를 왜 들어가 하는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예, 그런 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줍줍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완판에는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남천자이도 뭐 조만간에 다 완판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든 생각이 그런 거죠. 야, 여기가 지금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이 11억 중반이야. 여기 남천자이가 남동향 바라보고 있는 거, 광안대교 view 나오는 게 12억 중반이야. 그러면은 삼익비치가 더 싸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삼익비치 지금 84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억 한 중반 정도 하죠, 그죠? 매매가가 33평짜리가 한 10억 한 5천 정도 합니다. 그 조합원 추가 분담금이 한 7억 정도라고 알려져 있죠. 약 7억 정도 추가 분담금. 그럼 17억 정도인데, 예, 여기에 17억. 현재 수가로 뒤에 뭐 또 뭐 공사비 변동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올라가니 내려가니 그거는 뭐 논의를 하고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여기가 삼익비치가 그러면은 17억이에요. 그죠? 남천자이가 12억 중반이에요. 대연비치 서밋이 11억 중후반이에요. 자, 그러면은 삼익비치가 그다지 비싸 보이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정도면 그렇게 크게 많이 비싼 것도 아닌데, 여기는 뭐 솔직히 대연비치나 남천자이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압도적인 자리 아닙니까, 이 자리는. 그래서 그 정도면 한번 고려해 볼 만도 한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삼익비치 25평짜리, 뭐 24평이라고 부르고 25평이라고 부릅니다. 걔에 대해서 가격대만 말씀드릴게요. 매물 브리핑 아닙니다. 가격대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25평이나 합시다. 삼익비치 25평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지금 다 통보가 됐잖아요. 프리미엄만 보세요. 프리미엄 4,500, 프리미엄 4,400, 프리미엄 5,000 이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찾은 최저가예요. 최저가 프리미엄. 아, 한 5,000 정도의 P가 형성되어 있다. 요거는 큰 평수도 마찬가지입니다. 84, 그 33평짜리로 가더라도 프리미엄이 한 5,000, 6,000 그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이미 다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감정가가 P가 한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 대비 P가 한 5,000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실제로 가면 내가 5천만 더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감정가에다가 추가 분담금에다가 P 5천 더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럼 대략 한 17억 5천 정도 되겠죠.
지금은 뭐 많이 비싸 보이겠지만은, 얘가 뭐 예를 들어서 2030년에 완공이 되어서 입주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시기에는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닐 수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남천자이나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과 비교했을 때 삼익비치가 그렇게 뭐 넘사벽으로 너무 높은 가격인 것 같다는 생각은 이제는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이 주변 지금 뭐 시세하고 뭐 프리미엄까지도 제가 조금 말씀드려봤습니다.